1907년 원주 진위대의 대한제국 특무정교 민긍호, 그리고 2014년 카자흐스탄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선수이자 그의 외고손자인 데니스 텐. 그 둘의 이야기가 무대에서 시작됩니다. 지난 11월 30일 원주문화원 공연장에서 의병대장 민긍호를 주제로 창작 뮤지컬이 펼쳐졌습니다. 일제에 대항해 원주는 물론 강원도 일대에서 의병을 조직하고 활동한 의병대장이자 독립운동가 민긍호. 약 7개월간 72회 이상의 전투를 치러내며 일본군에게 가장 위협적인 의병장이었습니다. 이번 뮤지컬로 민긍호 의병대장의 역사적 공적과 그의 활약을 되새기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우리 원주문화원에서는 다양한 학술적인 콘텐츠를 통해서 현재 우리 후손들이 알아야 될 역사와 인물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접근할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하에서 이번에 민긍호 의병장에 대한 창작 뮤지컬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원주문화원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의 역사 인물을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열리는 행사 중 하나가 인열왕후 선발대회입니다. 조선 16대 왕 인조의 정비였던 원주 출신 인열왕후의 삶을 기리기 위해 매년 강원 감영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 6대 인열왕후로 선발된 김수진 씨는 이런 행사를 통해 원주를 더 알아가는 계기가 됐습니다.
인열왕후 선발대회를 준비하고 사실 원주시에 왕후가 여러분이 배출됐다라는 사실을 그때 처음 저도 알았습니다. 이런 시민 참여적인 행사를 좀 하게 되면 시민분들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뭔가 즐겁게 참여하면서 원주시의 많은 역사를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지역의 역사는 애향심을 불러일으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원주를 빛낸 수많은 역사적 인물들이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으로 부활해 시민과 만나고 있습니다. 원주큐 고은영입니다.